Hey! What? 신티브. 음. 자, 일단 지금 해볼 게임은 THEMANMAN 라는 게임인데, 어, 뭔지 모르겠고요. 그냥 어, 다운식도 아니야. 약간 이런, 여기에 있음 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아예 게임 사이트거든요. 에프 십일 눌러서 다른 이제 창을 없앤 건데, 어, 일단 그렇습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마을의 최신 연쇄살인범 The Man Man을 만나보세요. 그는 뼈가 없지만 살인에 덜 능숙하다고 생각하도록 속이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데, 이거 구글 번역기라서 뭔가 이상해요. 음, 뭐 그렇다고 하네요. 바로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 만만이에요? 몰라요? 더 만만이라고 근데 몰라. 게임사. 음, 어, 뭐지? <laughs> 이거 뭔 소리야? 뭐라는 거예요 이거? 음, 뭐 더 만만이 뭐, 뭐 살인했다 뭐 그런 거 같은데. 그죠? 나중에 그냥 유튜브로 다 편집해 드릴게요. 약간 뭐 어떤 뉴스 그건가 봐. 근데 그 주인공 자고 있는데? 얘가 더 만만인가? 아, 근데 영어 이렇게 나오면 귀찮은데. 어? 뭐야? 뭐예요? 어? 나 이거 움직이는 거 뜬다. 어? 어? 뭐야? 나 여기, 여기 밑에 뭔가 있는데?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뭔가 나오기 시작. <laughs> 아, 이거 뭐야? 아니, 뭐 문어 소리 들리길래 문어인 줄 알았네. 뭐야 이게? Get the knife. 여기 왼쪽 위에 시간이 흐르고 있어. 그래, 팬티는 입었네요. 어, 비켜봐. 어. 오, 어, 지렸다. 야, 비켜. 여기를 일단 나가야 될 것 같거든.
어, 이 자식을 죽여야 되겠다. 어, 개 느려. 어, 어. 어? 어? 방금 뭔가 개빨랐는데? 어, 손이 아파. 어, 뭐야. 저기 있다. 이리와. 넌 뒤졌다. 감히 내가 있는 침대, 침대 위에서 자? 어? 어, 근데 뭔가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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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어, 살인 진짜 개 힘들게 하네, 이거. 어, 어, 들었어. 와우. 발바람 한번 이렇게 봐야 돼. 아, 나, 아, 근데, 아, 손에 쥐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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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에, 뼈가 없대. 뼈가 없대 해서 그냥 뭐, 약간 그건가 싶었는데, 그냥 뼈가 없대요, 지금. 아, 개느려. 와, 개무서워. 어이, 친구. 넌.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어, 어. 조, 조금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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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아, 아, 됐다. 어, 이쯤이면 됐겠지? 어? 어? 이미 죽었는데? 너 뭐야? 너 뭐야? 너 뭔데? 내가 죽일 걸 죽여! 어? 이게, 이게 뭐죠? 뭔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You killed him. 어... 살인마는 이렇게 생겼네요. 음. 사람을 죽인 살인마를 죽인 살인마네? 어머. 여기까지인가요? 음. 아, 여기까지네요. 아, 네, 재밌었습니다. 예. 어, 나 그럼 쟤 놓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 야, 거기서! 라고 이렇게 쫓아갔겠지? 거기로 나가면 게임 오버인가, 그냥? 뭐야. 어디까지 가요? 어, 이거 뭔 소리죠?
음...